안녕! 다이소에 신상 겨울왕국 제품이 또 출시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리뷰를 해볼까 해요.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안나 쿠션이에요. 쿠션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요. 안나로 데려왔어요. 다이소 인형 제품들은 대체로 5,000원인데 이 쿠션은 3,000원이라서 저렴하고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림이 안나가 들판에서 멀리 바라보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쿠션 베고 자면 잠이 더 솔솔 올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노트를 구매해봤어요. 이건 안나 그림과 이건 엘사 그림인데 엘사가 마법을 부리고 있는 것 같아요. 다른 노트들은 가격이 3,000원이었는데요. 이거는 가격이 1,000원씩이라서 더 저렴하고 마음에 들어서 이걸로 두 개 데려와봤어요. 두 개 다 노트가 너무너무 다 예뻐요. 이 노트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다음은 이 목걸이인데요. 블링블링 진주 목걸이에 안나가 있어요. 와, 이 목걸이 착용하면 너무너무 화사하고 예쁠 것 같아요. 가격은 2,000원인데요. 친구들 외출할 때 이 목걸이 착용하고 예쁘게 다녀오세요. 다이소 겨울왕국 색종이에요. 이 안에 엘사, 안나, 올라프 그림이 그려진 무늬 색종이가 6장이나 들어있어요. 한번 뜯어볼게요. 와, 이렇게 예쁜 그림이 그려진 무늬 색종이가 들어있네요. 예쁜 파란색 바탕에 엘사, 안나도 있고, 와, 올라프, 그리고 스벤도 있어요. 그리고 초절정 귀요미 올라프 그림 있는 색종인데 이건 바탕이 주황색이 굉장히 상큼상큼해요. 뒤에는 이렇게 그림이 없는 그냥 색종이가 들어있네요. 예쁜 엘사 공주가 그려진 캐릭터 와펜이에요. 이건 원하는 소품이나 의류에 달아서 개성있는 아이템을 연출하는 제품이에요. 가방에 달고 다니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열이나 바느질 그리고 옷핀 세 가지로 봉합할 수 있어요. 겨울왕국 핫팩이에요. 한 봉지에 두 개가 들어있어요. 한 팩당 500원 정도 되는 거네요. 그런데 핫팩은 장시간 사용하면 위험해요. 그러니 주의하셔야 됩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네요. 오, 완전 귀여운 올라프 그림이 그려져 있는 핫팩이에요. 너무너무 예쁘네요. 겨울왕국 조각 스티커예요. 다이어리나 편지, 카드 등의 다양한 곳에 기억해 붙일 수 있는 조각 스티커. 투명한 재질이고요. 우리 다꾸러들 다꾸할 때 쓰면 너무너무 아름답겠죠?
PVC 코스터예요. 깜찍이 올라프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이건 컵인데요. 가위가 필요한데요? 가위 주세요! 뜯었어요. 여기 앞에 예쁜 엘사공주 그림이 있고요. 이쪽에는 귀요미 올라프 그림이 있어요. 가격은 이렇게 3,000원이고요. 위에 뚜껑까지 있는 머그컵이에요. 뚜껑을 열어볼까요? 재질은 도자기 재질인데 뚜껑은 이렇게 고무 재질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먹고 나서 뚜껑을 덮어놓으면 너무너무 편리하겠어요. 예쁜 머그컵, 실용적인 머그컵 너무 마음에 드네요. 플라스틱 볼이에요. 예쁜 연보라색에 안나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과자를 먹을 때 여기 담아 먹으면 냠냠냠냠 과자가 더 맛있을 것 같죠? 너무 마음에 드는 플라스틱 볼이에요. 겨울왕국 아동용 방한대예요. 예쁜 엘사, 안나 공주님이 그려진 방한대. 약국에서 파는 마스크보다 훨씬 저렴하고 더 예쁜 것 같아요. 추운 겨울날 친구들 마스크를 쓰고 외출해보세요. 그리고 옆에 이렇게 지퍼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마스크를 다 쓰고 난 후에는 보관하기가 편리하게 되어 있네요. 가성비 좋고 너무너무 예쁜 겨울왕국 아동용 방한대. 마지막은 디즈니 겨울왕국 2 목걸이 명찰 케이스예요. 이 안에 명찰을 넣어도 되는데 놀이공원 갈 때 목에 매달고 다니면 너무 유용할 것 같아요. 이렇게 목걸이 부분도 자세히 보면 엘사와 안나 그림이 있어요. 너무너무 예쁘죠? 그리고 가격도 저렴해서 더 좋네요. 그리고 겨울왕국 올라프 그림이 그려진 담요예요. 어머, 색깔도 너무너무 예쁘죠? 안에 올라프가 그려져 있는데요. 한번 뜯어볼게요. 와, 이런 담요예요. 오, 예쁘죠? 길이가 가로 100cm, 세로 100cm예요. 오, 우리 귀여운 깜찍이 올라프 그림이 그려진 담요. 오, 추울 때 이렇게 두르고 다녀도 될 것 같고요. 잘 때 아가들 덮고 자도 될 것 같고, 오, 쓸모가 많겠는데요. 추운 겨울에 이렇게 올라프 담요 이거 구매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다이소의 신상 제품을 리뷰해봤어요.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